진호 오빠 왜 자꾸 자켓으로 배 가리는 거냐고 6722님이.
아, 여기요?
많이 꽉 끼는구나.
예.
어머, 어머.
예, 터져가지고, 아, 터질랑 말랑 해가지고,
예.
지금 단추가 너무 벌어지는데요?
어머, 어머.
자켓이 좀, 예, 타이트해요.
어머, 불편해.
아, 좀 작네.
어머, 어머.
불편해.
근육남인가 봐요.
작어, 작어.
제가 지금 요즘 운동해가지고 약간 bulk up을 하고 있거든요.
예.
아,
그 운동, 아, 그래요?
Bulk up을 하고
그럼 셔츠를 큰 걸
진짜.
있어가지고.
사요.
좀 타이트하긴 하다.
셔츠를 아직 협찬이 좀 덜 들어와서,
어디 벌크, 어느 쪽 벌크를 up하신 거예요?
가슴 쪽이랑 어깨랑, 어딜 보시는 거예요, 지금?
오.
<laughs>
아니, 남자끼리 뭐 어때요? 가슴 좀 봤어요.
어쨌든, 그래서, 아, 근데, 이거 떠나서 옛날부터 저는 제 무릎 위에 뭔가를 올려놓는 거 되게 좋아했어요.
<laughs> 진짜. 예, 왜요? 예.
학교 갈 때도,
사람도 막 올려놓고.
무릎 위에?
지금 사람도 뭐든지.
뭐,
<laughs> 사람도 올려놓는데.
그러니까, 예.
백이라든지, 그런 것도?
학교 갈 때도 가방 같은 거 무조건 여기 올려놔요.
음,
수업 시간에요?
음,
학교 갈 때.
학교 갈 때,
아, 갈 때.
예.
버스 타고 갈 때 이럴 때, 지하철,
음.
예.
그래요.
여기
숨을 한번 크게 한번 쉬어봐요.
특이하네.
안 터져요?
안 터져요.
안 터져요?
예, 터지진 않아요.
진짜, 아니, 터질 정도는 아니에요.
흉한 거 보고 싶지 않아요. <laughs>
괜찮습니다. 자, 그러면 저희가 다음 사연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두 번째 사연, 세진 씨.
네.
두 번째 사연.
홍진호 오빠도 식스팩 도전 중이라는 소식을 입수했다고 합니다.
진짜예요?
아, 루머고요. <laughs>
<laughs> 요즘 아예 몸 만든다면서요.
저는 이제 워낙 제가 그동안에 살을 많이 뺐는데 거의 굶으면서 뺐어요.
맞아요? 예.
그러다 보니까 몸이 좀 건강도 안 좋아지고 체력이 많이 좀 딸리는 것 같아서 운동을 좀 해야겠다.
안 되죠. 예. 균형이 안 맞죠.
그런 마음에 나름 뭐 이제 뭐 식스팩이나 이런 거는 그냥 희망사항일 뿐이고 도전은 안 하고요.
예. 식스팩.
예.
예, 발음을 좀 제발 좀.
식스팩.
예.
예. 예, 그래서 운동을 어쨌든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 결과가 뭐 좋으면 저도 좋죠. 근데 아직까지는 뭐 제가 뭐 되게 장황하게 할 건 아니고요. 예.
막 그런 거 뭐 8주 도전 이거 하는 건 아니죠?
그런 건, 예.
그런 거예요?
아니요, 아니요.
아니에요?
네네.
뭐 먹어요, 그러면 요즘에? 밥.
밥 먹는데요?
<laughs> 아니,
당황했어, 당황했어.
다이어트 식단 이런 거 아니고요?
되게 사람 좋은 느낌.
아, 그게
<laughs>
단백질 위주의 뭐 이런 거 아니고?
딱히 그러진 않고,
예.
음,
식단 관리는 지금은 아직 안 하고, 좀 더 이따 하려고 하고, 지금은 뭐 아까도 저기서 치킨 먹고, 예, 그냥 먹을,
아. 그러니까.
벌크업이면 사실 상관없죠. 몸 좀 키우는 거니까.
예, bulk up 같은 경우는 몸을 키워야 돼서 오히려 지금은 밥을 더 많이 먹고 있어요.
아, 그래요?
그래서 원래 한 공기도 안 먹는 거, 지금은 한 공기 밥 먹고 막 그러고 있어요.
예. 오.
저는 다이어트 하려고 저도 헬스클럽 다녔는데 bulk up 됐어요, bulk up.
예. 그러니까 지금 굉장해요.
예.
아, 나 짱나. <laughs> 갑자기 또 괜히 얘기했어.
진짜로. 태능인.
<laughs>
태능인이야. 지금 봐봐요.
아.